일, 이, 삼만 알면 되는 원뱅크 구멍치기, 원뱅크 되돌아오기 접시, 원뱅크 밖으로 걸어치기. 아주 간단하게 겨냥점을 찾을 수 있는 영상입니다. 구멍치기 공 하나 정도 떨어져 있을 때, 지금처럼 공 하나 정도 떨어져 있을 때 겨냥점 큐선의 위치에 일 자리입니다. 공 하나 정도 떨어져 있을 때 여기이고요. 만약에 공 두 개 정도, 이렇게 공 두 개 정도 떨어져 있을 때 겨냥점의 위치, 큐선의 위치는 여기입니다. 일, 이, 삼입니다. 만약에 공 세 개 정도, 이 정도 떨어져 있을 때의 큐선의 위치, 겨냥점의 위치는 여기입니다. 일, 이, 삼입니다. 일, 일 점 오, 이, 이 점 오, 삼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. 지금 형태는 일적구 구멍의 크기가 하나인 공 하나 정도 떨어져 있을 때 구멍치기 공 하나는 일에 큐선을 놓으면 됩니다. 당점은 상단 투 팁, 열 시 반에 쓰리 팁 혹은 한 시 반에 쓰리 팁 당점입니다. 지금 배치 구멍 공 하나의 크기 떨어져 있을 때 열 시 반에 쓰리 팁 당점을 주고 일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 가볍게 툭 치면 득점됩니다. 일적구 구멍의 크기가 하나인 공 하나 정도 떨어져 있을 때 열 시 반에 쓰리 팁 당점을 주고 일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 가볍게 툭 치면 득점됩니다. 일적구 구멍의 크기가 공 두 개 정도 떨어져 있을 때, 이럴 때에는 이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 치면 되겠습니다. 지금 형태 원뱅크 구멍치기 공 두 개 떨어져 있으므로 이 번에 큐선을 놓고 가볍게 툭 치면 되겠습니다. 일적구 구멍의 크기가 공 두 개 정도 떨어져 있을 때 공 두 개 떨어져 있으므로 이 번에 큐선을 놓고 가볍게 툭 치면 되겠습니다. 일적구 구멍의 크기가 지금처럼 공 세 개 이 정도 떨어져 있을 때에는 삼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 치면 되겠습니다. 삼 번 자리에 열 시 반에 쓰리 팁을 주고 가볍게 툭 치면 되겠습니다. 일적구 구멍의 크기가 지금처럼 공 세 개 이 정도 떨어져 있을 때에는 삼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 치면 되겠습니다. 삼 번 자리에 열 시 반에 쓰리 팁을 주고 가볍게 툭 치면 되겠습니다.
원뱅크 되돌아오기 접시는 구멍치기 구멍의 크기에서 플러스 영 점 오만 해주면 되겠습니다. 지금 배치 일적구의 구멍의 크기가 공 두 개 정도 떨어져 있을 때 구멍치기의 경우 이 번 자리에 큐선을 놓았다면 되돌아오기 접시는 영 점 오를 더한 이 점 오 번 자리에 큐선을 놓습니다. 지금 이 점 오 번 자리의 큐선은 여기입니다. 여기에 큐선을 놓고 가볍게 툭 치면 되겠습니다. 큐선 놓고 한 시 반에 쓰리 팁 놓고요. 가볍게 툭 치면 되겠습니다. 공 두 개 정도 떨어져 있을 때 큐선 놓고 한 시 반에 쓰리 팁 놓고요. 가볍게 툭 치면 되겠습니다. 만약 일적구 구멍의 크기가 지금처럼 이 점 오 개 정도 이런 형태로 돼 있다면 되돌아오기는 구멍치기 일, 이, 삼에서 영 점 오를 더한 삼 번 자리에 큐선을 놓으면 되겠습니다. 삼 번 자리에 한 시 반에 쓰리 팁 당점을 주고 가볍게 툭 쳐주면 되겠습니다. 삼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요. 가볍게 툭입니다. 만약 일적구 구멍의 크기가 지금처럼 이 점 오 개 정도 이런 형태로 돼 있다면 삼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요. 가볍게 툭입니다. 원뱅크 되돌아오기 접시를 칠 때 일적구의 구멍의 크기가 두 개인지 세 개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일적구의 위치를 날로 보면 좋겠습니다. 만약 일적구가 사의 위치에 있다면 공 두 개 정도 떨어져 있는 형태이고요. 일적구가 육 정도 위치에 있다면 공 세 개 떨어져 있는 것입니다. 이의 배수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. 지금 배치는 공 세 개 떨어져 있는 배치입니다. 세 개 떨어져 있을 때, 이럴 때는 삼 점 오 번에 놓으면 되겠죠. 구멍치기 일, 이, 삼에 되돌아오기는 플러스 영 점 오입니다. 삼 점 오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 가볍게 툭 쳐주면 되겠습니다. 삼 점 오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 가볍게 툭 쳐주면 되겠습니다. 만약 일적구가 지금처럼 팔의 위치에 되어 있다면 공 네 개 떨어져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되돌아오기 접시니까 사 점 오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 치면 되겠습니다. 사 점 오 번 자리에 큐선은 자, 삼 번 여기, 사 번 여기, 사 점 오 번 한 여기 정도 되겠네요. 거기 정도의 큐선을 놓고 원, 투 라인을 눈으로 한번 보는 게 좋습니다. 가볍게 투.
사 점 오 번 자리에 큐선은 자, 삼 번 여기, 사 번 여기, 사 점 오 번 한 여기 정도 되겠네요. 거기 정도의 큐선을 놓고 원, 투 라인을 눈으로 한번 보는 게 좋습니다. 가볍게 투. 지금은 일적구가 십의 위치에 있죠. 그러면 공 다섯 개 떨어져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오 번 지점은 어디냐면 이 점 오 번 지점이 프레임의 끝이기 때문에 두 배 한 지점이 되겠습니다. 그 두 배 한 지점보다 조금 바뀌네요. 오 점 오 번이니까요. 그 오 점 오 번 위치에 큐선을 놓고 가볍게 툭 치면 되겠습니다. 그 오 점 오 번 위치에 큐선을 놓고 가볍게 툭 치면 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로 원뱅크 밖으로 걸어치기입니다. 원뱅크 밖으로 걸어치기는 구멍치기와 되돌아오기 접시의 반대인 반대쪽 면을 맞추는 거기 때문에 구멍치기에서 접시는 플러스 영 점 오한 지점, 원뱅크 밖으로 걸어치기는 플러스 일한 지점이라고 그렇게 외우면 되겠습니다. 원뱅크 걸어치기는 구멍치기의 플러스 일한 지점입니다. 만약 일적구가 지금처럼 공 하나 정도, 이 정도 떨어져 있는 형태라면 이 번 지점에 큐선을 놓고 쳐야 절반 정도의 두께가 맞습니다. 지금은 걸어치기 이 번 지점에 큐선을 놓고 가볍게 툭 치면 절반 정도의 두께가 맞습니다. 이 번 지점에 큐선을 놓고 가볍게 툭 치면 절반 정도의 두께가 맞습니다. 만약 일적구 구멍의 크기가 지금처럼 공 두 개 이렇게 떨어져 있다면 삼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 치면 되겠습니다. 삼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 맞을지 원, 투 한번 보는 게 좋고요. 가볍게 툭 치면 되겠습니다. 삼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 맞을지 원, 투 한번 보는 게 좋고요. 가볍게 툭 치면 되겠습니다. 지금 형태는 일적구의 구멍의 크기가 세 개 정도입니다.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은 단축으로 나란히 해서 몇 정도 떨어져 있는지 보면 되겠습니다. 한 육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공 세 개 떨어져 있으므로 원뱅크 걸어치기는 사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 치면 되겠습니다. 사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요. 그리고 감각적으로 원, 투를 봐주는 게 좋습니다. 원쿠션에서의 반발력도 생각해야 되니까요. 가볍게 투.
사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요. 그리고 감각적으로 원, 투를 봐주는 게 좋습니다. 원쿠션에서의 반발력도 생각해야 되니까요. 가볍게 투. 장축도 몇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구멍치기입니다. 구멍의 개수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이렇게 보는 게 좋습니다. 지금 한 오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공 두 개 반 정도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점 오 번 자리 위치는 여기입니다. 여기에 그냥 큐선을 놓고 치면 되겠습니다. 거기에 큐선 놓고 가볍게 툭 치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형태 뒤돌리기 대회전이 키스로 보인다면 구멍치기를 쳐도 좋습니다. 일적구의 위치가 십 정도 떨어져 있는 위치에 있으므로 공 다섯 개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의 위치는 프레임의 크기의 두 배짜리 정도 됩니다. 두 배 되는 지점에 큐선을 놓고요. 원, 투를 한번 봐주는 게 좋습니다. 감각적으로요. 가볍게 투. 자, 원뱅크 되돌아오기 접시 형태입니다. 자, 일적구가 한 팔 정도 되는 지점입니다. 그러면 네 개 정도 떨어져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구멍치기보다 플러스 영 점 오한 지점입니다. 사 점 오 번 지점에 큐선을 놓으면 되겠습니다. 자, 프레임의 두 배 되는 지점보다 살짝 안쪽인 지점에 큐선을 놓고요. 거기에 큐선을 놓고 원, 투 라인을 감각적으로 한번 봐주는 게 더 좋습니다. 지금은 일적구가 쿠션 장축에서 십 정도 떨어진 지점입니다. 공 다섯 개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러면 오 점 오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 치면 되겠습니다. 프레임의 두 배 지점보다 살짝 바뀐 지점입니다. 그 지점에 큐선을 놓고 그리고 원, 투를 한번 그려보는 게 좋습니다. 원쿠션에서의 반발력도 생각해야 되니까요. 그러면서 가볍게 투. 자, 걸어치기입니다. 일적구가 공 반 개 정도 떨어져 있는 걸어치기입니다. 걸어치기는 구멍치기 숫자에서 플러스 일 한 지점입니다. 일 점 오 번 지점에 큐선을 놓고 가볍게 툭 치면 되겠습니다. 일 점 오 번 지점에 큐선을 놓고 가볍게 툭입니다. 자, 지금은 일적구가 한 사 정도 위치에 있네요. 그러면 공 두 개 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삼 번 자리에 큐선을 놓고 치면 되겠습니다. 지점에 큐선을 놓고 가볍게 툭입니다.
지금은 일적구가 한 팔 정도 되는 지점에 있네요. 그러면 공이 네 개 떨어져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걸어치기이므로 구멍치기의 오 번 지점에 큐선을 놓고 치면 되겠습니다. 프레임의 두 배 되는 지점에 큐선을 놓고 원, 투 라인을 한번 그려봅니다. 자, 가볍게 툭입니다. 원뱅크 걸어치기 일적구가 십 정도 되는 위치에 있네요. 그러면 공 다섯 개 떨어져 있다. 육 번 지점에 큐선을 놓고 치면 되겠습니다. 프레임 밖에 한 배 더인 지점에 살짝 더 밖에 육 지점에 큐선을 놓고 원, 투를 그리는데 자세가 살짝 높은 게 더 좋습니다. 가볍게 툭입니다. 이번 시간 구멍치기, 원뱅크 되돌아오기 접시, 그리고 원뱅크 밖으로 걸어치기 일, 이, 삼을 알고 구멍치기는 그대로, 되돌아오기 접시는 플러스 영 점 오한 지점, 걸어치기는 플러스 일한 지점, 그 지점에 큐선을 놓고 가볍게 툭 쳐주면 되는 원뱅크 레슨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